뿅. 모니터 주의 안내. 충격에 의한 액정을 물어줄 수 있습니다. 세종문화회관.
Voluntarily. At this time, please turn off all mobile phones, smartwatches, and other electronic devices for an enjoyable performance. Please note that filming and recording without prior approval are not allowed.
이것도
Before starting the performance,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e emergency evacuation guidelines for your safety.
삼 층 객실 잠깐 휴식 시간에 잠깐 나왔습니다. 어우, 삼 층 객실 또 있구나. 저 위에도. 에, 아, 잠시. 아, 에, 삼 층에 세종문화회관에서 잠깐 휴식 시간에 한 잔 마시려고 나왔습니다. 이십 분 휴식 시간입니다. 노틀담 급주요. 노틀담 급주. 어, 빨리 와요. 자자자, 두 시간 반 걸려서 노틀담 끝났어요. 끝나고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지금 뭐, 아, 구찌 광고구나. 아, 광고 엄청 비싼, 비싼 광고겠네. 예. 아유, 케이티 건물에 이렇게 광고판이 두 개가 엄청 큰 게 나왔어요, 지금. 음. 아, 아유, 우리 해군 이순신 장군님 동생 너무 오랜만에 광화문 밤거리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풀벌레 소리가 들리고요. 예. 저 시내 좀 산책 나와서 시내를 걷고 있습니다. 이게 녹지 효과도 있고요. 무분별하고 또 뭐 시위 같은 거 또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또, 예, 깊은 뜻이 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